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메거진 시작합니다. 강원도는 지난 십사일 도청에서 강원도 남북교류협력 추진 제일 차 전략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최문순 강원도지사 주재로 강원도 남북교류협력 추진과제에 대한 실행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우선 도는 최우선 십 대 과제, 동해 북부선 연결, 금강산 관광 재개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분야별 칠 대 서른다섯 개 과제를 선정하고 쟁점 현안에 대한 해결 방안을 찾고 실질적인 로드맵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매해 오월 둘째 주 토요일은 세계공정무역기구가 지정한 세계공정무역의 날인데요. 지난 주말인 십이일 서울 신촌과 혜화동 일대에서도 이천십팔 세계공정무역의 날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세계의 농부들 공정무역과 손잡다라는 이름으로 국내외 농부들의 화합과 연대의 시장이라는 주제에 걸맞게 진행됐습니다. 개막식도 이에 따라 세계 농부들이 함께 음식을 만드는 화려한 요리 세리머니가 펼쳐졌습니다. 생산품의 핵심 당사자인 농부, 요리사 등이 참여하는 도시형 장터, 마르세와 손을 잡은 행사라는 것도 큰 특징입니다. 아울러 공정무역 관련 단체들은 판매뿐만 아니라 공정무역의 발전 과정과 작동 원리를 알려주는 교육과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해 참여도를 높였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 외상 환자의 골든아워를 사수할 경기 북부 권역 외상센터가 지난 십일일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에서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권역 외상센터는 중증 외상 환자에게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즉시 응급수술과 최적의 치료를 제공할 수 있는 장비와 인력 등을 갖춘 전문 치료시설입니다. 이에 보건복지부는 지난 이천십사 년 십일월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을 아주대병원에 이어 경기도의 두 번째 권역 외상센터 설치 지원 대상 의료기관으로 선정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지난 십일일 시민건강놀이터 건강콘서트홀에서 장애인 재활사업 담당자 육십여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재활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국립재활원에서 한 해 한 곳씩 선정해 지원하는 교육입니다. 재활사업 실무자들이 장애인 재활에 평생 함께하는 보조기기 분야를 연계해 진행됩니다. 시는 장애인의 의료이용 불평등 해소 및 장애를 예방하기 위해 지난 이천칠 년 동구보건소가 재활사업을 선도적으로 시작해 현재 여덟 개 구군에서 지역사회 중심 재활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십이일 도청에서 제이 회 충남 다가족 다문화 어울림 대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축제는 가족 친화적 사회 분위기를 조성해 가족 간 화합의 장을 펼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세계인의 날을 앞두고 이주자의 사회기여를 재조명하는 다문화 인식 개선 캠페인과 연계해 개최됐습니다. 이날 외국인 주민 사회통합 및 건강가정 문화 확산 유공자 스물아홉 명에 대한 표창과 함께 도민합창 퍼포먼스가 진행됐습니다.
지방선거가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위기의 군산 경제를 살리려는 군산시장 예비후보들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군산시의 경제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자 시장 예비 후보들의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 조선소에 이어 한국 지엠 군산공장 폐쇄라는 굵직한 경제 현안이 잇따라 겹치면서 군산시장 선거에 나서는 후보들은 저마다 지역경제 살리기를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군산 지엠자동차 공장을 전기차 생산기지로 부활시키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신재생에너지 등 신산업 육성을 통해 일부 대기업 의존도의 취약한 군산 경제산업 구조를 다원화함으로써 군산 경제의 근본을 튼튼히 만들겠습니다. 지역화폐와 골목상권 지원을 통해 외부 대형 자본에 흔들리지 않는 군산의 자립경제 구조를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군산의 가장 시급한 부분이 경제라면 경제 분야에서 경제적으로 제가 사업을 한 십오 년 동안 해본 사람인데 음, 자본금도 마이너스였었고 매출액도 몇 억밖에 안 된 회사를 팔 년 만에 자본금을 십육억으로 만들고 자산은 약 육십오억까지 불려놨고 매출액은 삼백오십억까지 불려놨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경험이 있는, 경제 분야에 경험이 있는 사람이 지금 현 군산 시황에는, 군산 실정에는 맞는 그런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나이도 제가 좀 젊은 편이고 하니까 젊은 사람이 열심히 뛰어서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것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침체된 군산 경기를, 군산 경제를, 군산 살림을 제가 직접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제 출마의 변이고 제 생각입니다.
군산시의회에서 십육 년간 견제와 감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지켜줬고 또 여러분과 함께 시의장을 하면서 군산시 전반을 두루두루 거쳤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전에 대기업에서 십삼 년을 근무하면서 기업의 특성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군산은 변화를, 변화를 해야 됩니다. 우리 군산은 산업구조를 변화시켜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차세대 에너지원 알앤디 센터를 구축해서 이제 근본적인 구조를 바꿔서 모든 시민들이 미래를 다시 예측하고 함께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군산을 찾아오는 군산을 만들고 미래에 우리 젊은이들한테 청사진을 내비칠 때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바른미래당을 나와 민주평화당의 새 둥지를 튼 박종서 예비후보도 민심 다지기에 나서고 있으며 사 년 전 문동신 현재 시장에게 구 포인트 차이로 시장직을 내줬던 서동석 무소속 예비후보가 재도전에 나섭니다.
조남종 무소속 예비후보와 윤정환 한반도 미래연합 예비후보도 시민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전북 익산시장 선거는 정헌율 민주평화당 현 시장과 민주당 김영배 후보의 맞대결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정 후보가 적극적으로 공세를 펼치고 있는 반면 김 후보는 소극적인 방어를 취하고 있습니다. 홍재희 기자입니다.
전북 익산시 시장 선거는 정헌율 민주평화당 현 시장과 도의장을 역임한 민주당 김영배 후보의 맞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익산시장 선거에서는 정 후보가 적극적인 예비 홍보물을 이용한 공약 공세를 펼치고 있는 반면 김 후보는 소극적인 방어 태세를 취하고 있어 방어자와 도전자가 뒤바뀐 형국입니다. 이를 두고 정책 대결이나 토론회를 통한 검증보다는 지역적 특성을 이용 정당 지도에 묻어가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헌율 예비후보는 청년들의 표심을 사로잡기 위한 네 가지 자리 정책을 펼치고 있는 반면 맞수인 김영배 예비후보는 당청 익산시 삼각공조로 일자리 이만 개를 창출하겠다고 내세우고 있습니다. 정 후보는 취창업 일자리, 청년 창업 설자리, 주거복지 살자리, 청년문화 놀자리를 공약으로 제시해 청년 실업률 구 점 구 퍼센트에 따른 청년들의 어려운 현실을 극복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청년 정책의 핵심은 일자리입니다. 먼저 청년 일자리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고 청년 정책을 전담하는 부서를 시청에 설치를 해서 본격적으로 시가 추진을 하겠습니다. 취업을 한 청년들 대상으로는 자산 형성을 돕기 위해서 청년 통장 제도를 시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 청년들이 놀, 놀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스스로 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구도심, 원도심 일대에 청년 문화촌을 만들겠습니다.
반면 김영배 예비후보는 일자리 이만 개 창출과 지역 내 총생산 십조 원 달성을 공약으로 걸고 있지만 적극적인 행보는 오는 이십사일 후보 등록 이후에나 시작할 계획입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답보 상태에 빠져있던 강원 원주시 부론 일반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사업비 확보로 본격 추진됩니다. 이에 최근 이사회는 시공사가 자금을 먼저 투입하기로 결정하고 이달 중으로 착공할 계획인데요. 부론 일반산업단지는 부론면 노림리 일원에 백육십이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며 이천이십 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경남도가 항공, 발전 등 도내 주요 제조업의 공정혁신과 쓰리디 프린팅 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해 고부가가치 신산업을 본격 육성합니다. 이에 경남도는 제조업에 대해 쓰리디 프린팅 산업을 육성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마련해 나간다는 방침인데요. 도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국도비 사십팔억 원을 투입해 경남 테크노파크 내에 쓰리디 프린팅 제조혁신센터를 구축했습니다. 또 플라스틱과 금속 쓰리디 프린터 등을 도입해 매년 삼십 개 기업을 대상으로 시제품 제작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달부터 시행된 어선법 개정에 따라 어선의 무선 설비, 위치 발신장치 등 안전장비 관리를 소홀히 할 경우에는 최고 삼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제주시에 따르면 어선은 안전운항을 확보하기 위해 어선의 위치를 자동으로 발신하는 장치를 갖춰야 하는데요. 또한 모든 어선은 위치 발신 장치를 이 톤 이상 어선은 무선 설비를, 십 톤 이상은 자동식 별장치를 설치하고 상시 작동해야 합니다. 충북 충주시 기획예산과에 근무하는 정원우 주무관이 예산을 절감해서 받은 포상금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선뜻 기탁해 미담이 되고 있습니다. 충주시는 정 주무관이 쌀 구백 킬로그램을 구입해 관내 연수동과 교원 이동 등에 각 삼백 킬로그램씩 기탁했는데요. 그의 우수 사례는 충주시뿐만 아니라 전국의 다양한 유사 사례에 적용할 수 있어 주민 불편 해소와 더불어 예산 절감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교육부는 오는 십팔 일까지 학교 및 학교시설에서 발생하는 재난사고 수습 및 대처 능력 향상을 위해 이천십팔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합니다. 이번 훈련은 체험 위주 훈련을 통해 재난대응 역량을 강화하고 안전문화를 조성하기 위한 건데요. 지난 십사 일에는 국제교육원 충주센터에서 발생한 폭발과 화재 상황을 가정해 중앙사고수습본부 토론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또 오늘은 일 일차에 토론한 내용을 바탕으로 현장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민간의 드론 비행 시험을 지원하기 위해 시험 공간, 전문 시설 등을 종합적으로 제공하는 드론 전용 비행 시험장 공사를 착수합니다. 오늘 경남 고성에서 첫 번째 전용 비행시험장 공사 착수를 시작으로 충북 보은, 강원 영월 순으로 공사에 착수할 계획인데요. 고성은 내해가 포함된 공역으로 활주로가 있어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의 무인 항공기의 비행시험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